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약성경 히브리어 문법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밌으면서도 성경의 아주 독특한 용법을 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에서 바브-연속법이라는 걸 배우는데요. 이것이 이제 구약성경의 아주 독특한 용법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브-연속법이 뭐냐? 바브-연속법은 이제 바브 consecutivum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접속사 바브와 완료 또는 미완료형 동사가 쓰여서 아주 독특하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바브는 동사를 앞선 동사와 연속 관계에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먼저 형태를 좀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브 consecutivum imperfect 해서 WCI로도 줄이고 우리는 바브 연속 미완료라고 여러분이 분해를 하셔도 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브와 모음은 파타흐 됩니다. 파타흐. 그리고 시제 접두어에 경강점이 찍혀서 이런 형태가 됩니다. 미완료형이거나 지시형이 쓰이는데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익톨이었잖아요. 익톨 앞에 보시면 바브가 있죠. 그리고 파타흐, 그 다음에 요드의 점이 있습니다. 경강점. 그래서 바 익톨, 바 익톨 형태, 그 다음에 바 여기도 틱톨 형태. 그게 바브 밑에 파타흐가 있는 것이 바브 연속 미완료의 아주 독특한 용법입니다. 그 대신에 여기 이제 경강점을 못 찍으니까 여기는 보상 장음화가 됐죠. 바 액톨. 그죠? 요 경강점, 파타흐 경강점, 미완료 시제 접두어의 경강점, 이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라메드 동사나 아인바브 아인요드 동사 몇몇 형태의 바브 연속 미완료에서 분명히 찾아볼 수 있듯이, 이 말은 뭐냐면 바브 연속 미완료라고 우리가 쓰는데 사실 여기 쓰인 미완료가 미완료냐 지시형이냐, 아인요드 동사, 아인요드 아인바브 동사나 라메드 동사는 미완료와 지시형이 길이가 달랐죠. 그죠? 단축됐죠. 근데 바브 연속 미완료에서도 그 단축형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지시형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라메드 동사와 아인요드 아인바브 동사의 어근을 찾기 위해서는 접두어 모음을 보시면 됩니다. 그 접두어 모음이 카메츠이면 우리가 야콤, 야쿰, 야심 이렇게 했었잖아요. 이제 그런 형태라는 거죠. 보시면 압니다. 늘상 그런 것이 아니지만 강세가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야콤과 바브 연속 미완료 바야콤 차이와 지시형 야셈과 야셈의 차이가 설명이 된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더 짧아지느냐를 두고 앞으로 강세가 이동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추측을 하는 거죠. 보면 라메드 해동사를 봅시다. 이브네 바나 동사의 미완료는 이브네가 되죠. 이브네인데 지시형이 이벤이었습니다. 그죠? 끝에 해가 빠지고 라메드 동사는 그래서 요 형태가 바이벤 형태로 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브케가 예브크가 되었고 그 다음에 바예브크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다음 야쿰이 지시형이었고 한 번 더 짧아집니다. 바브 연속 미완료에서 바야콤 더 짧아졌죠. 예. 그 다음에 야심, 야셈, 바야셈 더 짧아지죠. 그래서 바브 연속 미완료는 앞쪽으로 강세가 가서 더 짧아집니다. 지시형보다. 그런 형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동사 형태에서 구약 성경에서 여러분이 본문에서 가장 많이 보시는 형태가 이 바브 연속 미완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브 연속 미완료는 모르고 싶어도 본문을 읽다 보면 모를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완료형은, 바브 연속 완료형은 사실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 바브가 완료형 앞에 붙은 형태인데 이건 문맥에서 이제 완료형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를테면 브카탈, 우 크탈템 이런 식으로. 예. 이것은 이제 발음 때문에 우크탈템이 된 겁니다. 자, 늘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강세가 뒤로 이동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카탈타, 브 카탈타, 그렇죠? 카탈티, 브 카탈티 이런 식으로 강세가 뒤로 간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바브 연속법의 용법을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바브 연속법은 아주 다양하게 사용이 되는데 가장 자주 쓰이는 용법이 시간의 연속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앞에 일어난 사건, 앞선 동사에서 일어난 사건에 연이어 일어난 사건을 이야기할 때 바브 연속법을 쓴다라는 거죠. 우리말에는 당연히 이런 용법이 없습니다. 바브 연속법이 영어에도 없고 현대 히브리어에도 없고 성서 히브리어에만 있는 바브 연속법은 성서 히브리어에만 있는 용법입니다.
그래서 성서 히브리어의 아주 고유한 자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바브 연속 미완료형의 용법을 보시겠습니다. 요것에 대해서는 이론들이 여기서도 설명이 되는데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근데 우리 교재의 설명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시다. 히브리 역사 초기 단계에 미완료형이 두 가지가 있었다라고 이 교재의 저자는 그런 주장을 하는 학자들의 입장에서 설명합니다. 긴 미완료형과 짧은 미완료형이 있었는데, 긴 미완료형은 현재와 미래형으로 쓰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완료로 배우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짧은 미완료형이 지시형과 과거에 쓰였다라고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언어사적으로는 더 개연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와닿지 않고 전통적으로는 이렇게 바브 conversive로 했었죠. 그래서 바브가 시제를 바꿔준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미완료에 바브 연속법이 붙으면 완료의 뜻이 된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거 옳은 설명은 아니긴 합니다. 그런데 이해하기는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언어사적으로 봤을 땐 짧은 미완료형의 옛 용법이 남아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현대 히브리어에서는 현대 히브리어로 오면 올수록 더 이상 쓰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 압니다. 야샤브 완료형이 있죠. 완료형. 그가 앉았다. 그 다음에 쓰이는 겁니다. 과거에 주로 쓰입니다. 바브 연속 미완료는 야샤브 와 익토 바세페르. 그가 앉았다. 그리고 나서 요 사건에, 앉은 사건에 이어서 일어난 사건, 그 여기 정관사 보셔야 됩니다. 그 책을 썼다. 이렇게 지금 미완료형처럼 보이지만 과거형으로 번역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야시부, 그 사람들이 앉았다. 와 이크라투 베리트, 카라트 베리트는 여러분 몇 번 나왔죠? 언약을 체결하다, 언약을 맺다. 그들이 앉았다. 그리고 언약을 체결했다. 연이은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야샤브 바요메르 엘라이, 그가 앉았다. 그리고 나서 나에게 이야기했다. 그래서 바브 연속 미완료는 사실 이제 앞에 어떤 동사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재밌는 이야기는 내러티브, 구약성경에서 내러티브 책을 시작할 때 바브 연속법으로 시작하는 책들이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 하면 이전에 뭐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도 쓰거든요. 이게 이제 경상도에서만 이해할 수 있는데 뭐 서울말에도 있죠. 있잖아. 그리고 이야기를 시작하죠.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그죠? 그 경상남도 같은 경우 있다 아이가 이러고 시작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고유한 성경의 용법이고, 바브 연속법이 앞에 동사가 없더라도 뭔가 이야기를 시작할 때 쓰는 습관들이 있었다. 이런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שלחתי את הנער, 내가 그 소년을 보냈다. וימצא את הכסף, 그리고 나서 그가 그 은을 발견하였다. 보낸 것 다음에 일어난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바브 연속 미완료는 성경에서 아주 독특한 용법이고 정말 많이 쓰이는 용법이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바브 연속 완료형의 용법은 미완료와 또 다른 용법입니다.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료인데 미래처럼 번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래 용법은 아마도 조건문의 귀결문으로 쓰였던 것 같아요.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자, 임이 만약이죠. אם תלך עמי, 그 네가 나와 함께 간다면 와, 그 다음에는 이제 완료형을 씁니다. והלכתי, 그러면 내가 가겠다. 이렇게. 사실은 완료형인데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바브 conversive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바브 연속 미완료는 완료의 뜻이 되고 바브 연속 완료는 미완료, 미래의 뜻이 되기 때문에 이놈의 바브가 무엇을 하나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여기도 봅시다. אם תשמע, 네가 만약에 듣는다면 וידעת, 너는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원래는 아마 조건문의 귀결문 역할을 했을 것 같은데 귀결문이 자명하게 미래의 상황이기 때문에 바브 연속은 미완료형 동사 뒤에 오면 미래 시제의 시간 연속을 표현하는 데 쓰입니다. 그래서 נלך, 우리가 갈 것이다. וזבחנו, 이 완료형이거든요. 근데 단순 바브하고 함께 쓰여서 미완료 다음에 단순 바브 다음에 완료가 오면 미래, 이 사건 다음에 일어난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갈 것이다. 그리고 희생제사를 드릴 것이다. 그 다음 תשב, 네가 앉을 것이다. ואכלת, 그리고 네가 먹을 것이다. אזבח וישבת ואכלת, 내가 희생제사를 드릴 것이다. 그리고 나서 너는 앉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너는 먹을 것이다. 이렇게 시간의 연속, 미래의 시간의 연속을 나타낼 때 바브 연속 완료형을 쓰는 거죠.
자, 바브 연속 미완료와 완료는 특별하게 어렵진 않습니다. 형태만 한 번만 잘 기억하시면 되고, 그냥 여러분 언어 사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바브 연속 미완료는 완료의 뜻이고 바브 연속 완료는 미완료의 뜻이다. 이렇게 그냥 정리를 해 두시고, 원래는 이렇게 역사적으로 된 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게 현실적입니다. 낱말 보시겠습니다. אחרי, אחרי, 무엇 무엇 뒤에 라는 뜻입니다. כאשר, 크와 저는 우리 אשר에는 아무것도 안 붙는다 그랬는데 요런 경우에는 또 예외죠. כאשר, 뭐뭐 한 대로 뭐뭐 할 때의 시간을 나타낼 때 כאשר를 씁니다. מה, מה, 무엇, what, 영어의 what에 해당하죠. מי, מי, 영어의 who에 해당합니다. 의문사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מנחה, מנחה, 자, 선물 또는 제사에서는 소제, 예, 곡식으로 드리는. עולה, עולה, 이 제사, עלה 기억나시죠? 올라가다, 거기에서 온 겁니다. עולה, 번제, 태워서 올려드리는. גדל, גדל, 크다, 부유하다, גדול의 동사형입니다. לבש, לבש, 옷을 입는다 그럴 때 לבש를 씁니다. נטה, נטה, 이르다, 뭐 어디에 이르다 또 뻗다, 이걸 נטה라고 합니다. רבה, רבה, 많아지다 라는 뜻이죠. רב, רב의 동사형입니다. אחרי, אחרי, כאשר, כאשר, מה, מה, מי, מי, מנחה, מנחה, עולה, עולה, גדל, גדל, לבש, לבש, נטה, נטה, רבה, רבה. 자, 요 10가지 단어를 꼭 익혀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히브리어의 독특한 용법이죠. 바브 연속 미완료와 바브 연속 완료를 익혔습니다. 형태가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앞으로 성경을 읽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것입니다. 꼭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